자, 이야, 고속도로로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고속도로 타기 위해서 최대한. 이야, 근데 일단은 스크린이 크니까 이 바람 저항은 엄청 괜찮네요. 음, 굳이, 굳이 뭐를 할 필요가 없네요, 제가. 음. 엄청 가-, 괜찮습니다. 일단은 이, 이쪽에 있으면 바람이 좀 들어와요, 이렇게 이쪽에. 오케이. 근데 살짝 몸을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도 바람이 전부 다 밖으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높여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주행 한 백이십 킬로미터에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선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딱 달려오고, 어, 일단 한국에는 고속도로가 없지 않습니까? 탈 수가 없는데 일본에서는 고속도로 탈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어디 나갈 때는 무조건 고속도로를 타고 갑니다. <laughs> 왜냐면 편하잖아요. <laughs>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요. 이게 속력하면서, 어휴, 저기 하면, 오, 와우, 오. 아, 또 경찰이네요. 저 경-, 딱지 걸었네. 요즘에 경찰들이 딱지 무지하게 끊습니다. 요즘에 왠지 모르겠는데. 야, 하늘 날씨 좋네요. 한번 고속주행 재미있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와이딩 달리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천천히. 음. 일단 와이프가 하얏트 돌아오라 그래서 <laughs> 최대한 빨리 타고 후딱 다시 고속도로 돈을 내더라도 그냥 타고 다시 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속만 쭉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차가 안 막히면 좋을 것 같은데 괜히 돈만 쓰고 오는 일이 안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카드를 안 들고 와가지고, 음, 뭐 저기 뭐야, 아프리카 트윈 노란색 있네. 주황색 보이십니까? 저기 주황색. 음. 음. 제가 여기 카드가 있는데 카드를 안 들고 왔어요. 제가 깜빡하고. 그래서 그냥 종이로 빼서 하는 걸로 하, 하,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이제 고속도로 이제 입구로 들어갑니다. 아... 자, 여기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가능하면 제가 핸들에 손을 떼고 그렇게 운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면. 일단은 위험하니까 가능하면 이제 손을 잡고 이 상태에서 운전하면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지금 태풍이 올라 그러나? 지금 밑에 지방에 비가 엄청 많이 왔다 그러는데 하늘이 엄청 뭐랄까요, 좀 아름답다고 표현하면 조금 그렇고 조금 뭐냐 경건한 하늘이라 그럴까요? 좀 뭔가 좀 느낌이 있는 그런 하늘 같습니다. 야, 지금 팔십 킬로미터인데 구십 킬로미터인데 진짜 편하네요. 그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있어요. 지금 오늘 안 사용할게요. 제가 저건 지금 상황이 좀 그렇고, 왜냐면 지금 가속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일단은 그런 기능도 있으니까 아주 편합니다. 오, 뭐야 이거. <laughs> 맥도날드 그거. 오, 야, 백이십 킬로미터도 달려도, 이 정도만 달리더라도, 어, 공기장이 별로 없네요. 이 스크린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공기를 다 잡아주는 것 같아요. 거의 저한테 받아주는 거 없어요. 손목, 손밖에 없어요. 손만 이쪽에만 잡아줘요. 아, 손 뗐네요. 음, 죄송합니다. 야, 음. 의외로, 의외로 이 큰 스크린이 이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외로 좋네요. 음. 으, 가자! 자! 저 빨리 달려옵니다. 우와. 확실히 스크린이 크니까 백 킬로미터 이상 들어가도 몸이 뒤로 다 처지는 그런 느낌은 없네요. 그냥 레플리카 타는 느낌? <laughs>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안, 편안하게 앉으면서도 레플리카 타는 느낌. 아우, 괜찮네요. 음, 음. 조금 뭐냐, 공기가 요쪽에 좀 부딪히는 느낌이 좀 있네요. 얼굴 부분에. 어, 그 다음에 여기랑. 음. 그래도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보다는 훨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안정적이라고 그럴까요? 음. 엄청 부드럽게, 어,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적합한 요소를 가진 쉴드인 것 같습니다. 어.
자, 여기가 고속도로입니다. 여기 고속도로인데, 어, 자, 오늘은 이제 제 카드는 안 들어가가지고 그냥, 그냥 여기 종이 뽑았는 걸로 해요. 원래는 여기 이티씨라고 카드 있으면 하이패스죠. 한국이랑 똑같은 그걸로 되는 건데 일본은 이제 이티씨라고 합니다. 자, 면석을 넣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가볼 거예요. 십 킬로미터 정도 쭉 갔다가 다시 고속도로 타서 다시 들어올 겁니다. <laughs> 돈, 돈 그냥 돈 쓰는 거죠. 돈. 돈 쓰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자, 우와. 근데 윌리 컨트롤이 달려있어서 조금 앞에 악셀을 잡아도 그 정도까지 튕기고 그러진 않네요. 이야, 야, 근데 딱 느낌은 골딩이도 타봤지만 그런 느낌도 좀 있네요. 좀 자세가 편안하네요. 그 다음에 시트도 그렇고 진동도. 어. 야, 오늘 바람이 참 많이 불거든요. 지금 태풍이 온다 그래가지고 어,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핸들의 프론트가 조금 떨려요. 지금 고속주행한테 달달달달달달달. 여기 보면 이피씨가 색깔이 들었다 안 들었다 막 그러고 그러네요. <laughs> 어, 조금 핸들이 앞쪽, 앞쪽이 가볍긴 가벼운 것 같아요. 보니까 살짝. 오, 이거 핸들 많이 떨리네요. 바람이. 제가 지금 주행풍이나 좀 심해서 그런데 핸들이 달달달 떨려요. 음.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는 좀 못 느낄 수 있는데 핸들이 좌우쪽으로 살살살 떨리네요. 뭔, 뭔가 모르겠는데 어. 아마도 주행풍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한 백이십 킬로미터 아까 슬쩍 당기니까 조금 달달달달달달 떨리면서 핸들이 윌리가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이런 느낌도 좀 있네요. 음. 의외로 미, 밑에 하중이 앞, 이게 뭐랄까요, 밑에 하중이 가벼운 것 같아요. 이게. 어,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아까 전에는 공기장 바람풍이 많이 없어서 그러는데 괜찮았는데 지금 바람풍이 조금 있는 곳에 오니까 어, 밑쪽 부분이 조금 떨리는 느낌이 있어요. 오, 조금 무게가, 무게를 실어서 앞쪽으로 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편하게 포지션보다는 앞쪽으로 좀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실, 무게가 좀 앞으로 좀 실중돼 가지고 안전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레플리카처럼 이런 느낌. <laughs> 그냥 타니까 뒤로 좀 하고 가니까 윌리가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조금만 확확 달리면, 악셀 감으면. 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조금 달려보겠습니다. 와, 음, 조금 앞으로 하고 달리니까 그나마 좀 낫네요. 그나마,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그나마. 음, 그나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달리실 때 이 포지션을 조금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달리셔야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 좀 쳐져서 달리면 앞쪽이 가벼워. 어, 오늘 좀 바람도 많이 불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아우, 어, 여러분 항상 길 가시, 이렇게 타실 때 이쪽 합류하는 곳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또 비가 올랑 말랑 하네요, 날씨가. <laughs> 오, 캠핑카다. 저런 걸 타고 다니고 놀면 좋은데 요즘에 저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 오, 야, 확실히 고속 주행할 때는 훨 편하네요. 아, 지금 막 달달달달 지금 백사십 킬로미터 이 정도도 전혀 문제없이 쭉 치고 나갑니다. 아, 욕 나올 뻔했네요. 지금 메타도 터널 들어가자마자 싹 색깔이 변경돼 버리죠. 네. 요즘에는 위험해, 위험합니다. 어, 그 뭐라 그러냐, 위험 운전하고 이렇게 되면 큰일 나가지고 좀 조심조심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이 벤츠는 여기서 깜빡이 당겨 그냥 들어왔는데, 야, 개념이 없는 사람이네요. 개념이 없는 성. 에휴, 저럽, 저러지 맙시다, 여러분. 아우, 근데 바람이 진짜 좌측 바람이 엄청 세네요, 지금. 좌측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어. 음.
야, 근데 확실히 스크린이 높으니까 이래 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에서도 하나도 부담이 없네요. 아, 이거 어디 진짜 투어 갈 때는 이거에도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스크린 내, 낮추면 확실히 차이가 날 것 같아. 지금도 이렇게 바람에 막 위에 머리 끝이 느껴져요. 머리 끝. 머리 끝에 막 이렇게 느껴지는데 이거 스크린 낮춰버리면 <laughs> 완전 얼굴에 그냥 직방을 갔으면 직방. 어, 일단 주행 중이라서 제가 내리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와우. 와우. 와, 바람이 진짜 장난 아니다, 여러분. 차가 막 몸을 왼 이쪽 바람보다 옆에 여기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제가 가야 되는 건 옆으로서 조심해야 됩니다. 제 이쪽 이쪽 바람이 옆구리나 이런 데로 <laughs> 계속 쳐. <laughs> 아, 이야, 가자! 누가 빠르냐? 야! 이렇게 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고, 여러분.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오! 오! 와, 뭐야, 지금. 야, 지금 휘청거렸어, 느낌. 와, 팔에 힘 들어갔어, 여러분. 와, 위험하다, 이거. 이 바람이라는 게 진짜 위험해요. 지금 바람이 너무 옆으로 때리니까 이 너무 약하네, 차체가. 앞에 바람은 충분히 버티는데, 와, 옆 보세요. 옆으로 하니까 지금 몸을 내가 앞으로 이렇게 숙여야 돼. 와, 잘못하면 핸들 훅 털릴 것 같습니다. 아, 바람 세네요, 바람. 왜냐면 앞으로 지금 달려가는 속도에 비해서 옆에가 이제 바람이 세면 그런 식으로 되겠죠. 왜냐면 공기가, 오! <laughs> 공기가 저쪽으로 이제 이 커브에서 옆, 옆가슴을 때리네요. 아, 위험하다, 이거. 천천히 가겠습니다, 여러분. 깔면 안 됩니다. 깔면 큰일 납니다. 어, 뒤에 차가 바싹 붙어오네요, 저한테. 아, 이 자식. 어, 일단 저는 앞에 차를 살살살 따라가겠습니다. 와. 야, 생각외로 옆 바람이 너무 세네. 와, 위, 위험하다, 근데. 이렇게 잘못하다가 그냥 휙 잘못하면 핸들 틀릴 것 같아요, 여러분. 조심해야 돼, 조심. 오! 우와, 진짜. 야, 오. <laughs> 야, 이, 이, 여러분, 오토바이 참 조심해야 되는 물건입니다. 아, 재밌는데 안전하지 않아, 역시. <laughs> 자동차가 제일 안전해요, 여러분. <laughs> 아, 물론 자동차도 위험하죠. 근데 위험한데 오토바이가 조금 더 위험하다는 거죠. 자동차, 오토바이보다 자동차가 조금 더 안전하다는 거, 겁니다. 아우, 근데 이게 스크린이 이렇게 있는데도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경보가 떠서 그런지 와, 계속 틀리니까 좀 위험하네요, 저도.
지금 제가 히, 팔에 힘 꽉 주고 달리고 있어요 지금. <laughs> 딸랑 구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도로인데 고속도로는 한 백십, 오, 백십, 백십 킬로미터 정도, 백십 킬로미터 정도 가는데, 와, 이거 진짜 바람이 너무 세니까 옆에, 옆에 허벅지, 아, 허벅, 여기 옆구리가 바람이 너무 때리는 것 같아. 얼굴은 괜찮은데, 우와, 씨. 와, 진짜 바람 빡세네요. 아, 이 속도를 더 낼 수가 없네요. 조금 더, 조금 더 가속에, 우, 가속에 있는 걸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일단은 고속주행 테스트는 어, 빅스크린이라서 괜찮긴 괜찮은데 차체를 조금 더 앞쪽으로 좀 쏠려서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가 좀 가벼워, 역시 고속주행 하니까. 오늘 특히 바람이 또 너무 많이 부는 지금 경보 같은 상태라서 그런지 일본은 좀 그래요. 바람이 많이 불어. 좀 섬이라서 잘못 불면 막 뭐 날라오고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좀 많이 부니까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또 저속으로 타, 타면 어 뭐 바람 불어 괜찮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딱 내려오니까 별로 없네요. 여기 이제 건물들이 있고 이러니까 어우, 조금 전만 해도 진짜 엄청 바람 때리네요. 어, 힘들다 역시. 음. 자, 고속주행 이 정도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